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 친구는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변함없는 신뢰를 보여주며 곁을 지켜주지만, 가짜 친구는 어려움을 겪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외면해버리는 것이죠. 때문에 실패했을 때야 비로소 진정한 친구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고난을 겪으며 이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친밀하게 여겼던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이번 사태가 터지자 곧바로 한국인들의 출입국을 아무런 통보도 없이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네 나라는 청정국임을 선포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입국 금지도 하지 않고 무한 신뢰를 보냈던 일본인에 의해서 뚫리고야 말았습니다. 한국은 천 개가 넘는 기업이 베트남 경제의 삼분의 일을 책임질 만큼 최대의 투자국이자 최우방국으로 알고 있었는데 우리만의 착각이었나 봅니다. 외교적 결례는 물론 인간적 신의를 저버리고 극도의 혐한까지 내보이며 그들의 실체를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자기네 나라의 의료시설이 빈약하여 확진을 막을 수 없어서라고 자기들의 음식을 비하했다는 가당치도 않은 변명을 하지만 한국인들의 분노와 배신감은 쉽게 사그라들 것 같지 않습니다. 베트남의 이 같은 배경에는 여러 가지 설이 난무하지만 국가적 명운을 걸고 준비 중이던 세계적인 대회가 있었다는 게 설득력을 얻습니다. 사월 일일 베트남은 역사상 최초로 에프원 대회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경주의 최고봉으로 꼽히는 에프원을 유치하기 위해 경기장도 짓고 시설비며 운영비, 초청 비용 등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최근 고도 성장을 지속하고 있는 베트남의 위상과 국가 이미지를 드높이기 위한 절호의 기회였기에 대회를 눈앞에 두고 불미스러운 사태가 생겨서는 안 된다는 절박감에 휩싸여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인과응보일까요? 에프원 대회는 이번 사태로 지난 호주 개막전부터 바레인, 베트남, 중국, 네덜란드, 스페인, 모나코 그랑프리 등 전반기 일곱 경기가 줄줄이 취소 및 연기되었습니다. 지난 십오일 호주 개막전을 몇 시간 앞두고 맥라렌 에프원 팀 스텝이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발칵 뒤집혔고 불이 나게 대회를 취소하는 해프닝을 벌인 바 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도 끝까지 진행한 게 향후 독이 될 것이라는 지적도 있었지만 주최 측은 무리하게 강행했습니다. 유치비를 포함해 호주 개막전의 손실비용은 천오백억 원이 넘는 것으로 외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심각성이 지속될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주최 도시와 에프원 측은 책임성의 불분명 때문에 연기를 하더라도 대회를 밀어붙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세계적인 사태의 끝은 알 수가 없고 차후에 진행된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운영은 어려워 보입니다. 향후 개최 비용 등을 두고 수많은 소송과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 앞이 뻔히 보이는 비슷한 사례를 바로 옆 나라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만국운동회를 끝까지 개최하기 위해 보도를 통제하고 검사도 비밀리에 쉬쉬하고 있지만 그 심각성은 말로 다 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전 세계의 언론들은 그들의 발표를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신뢰감이 바닥을 치고 있는 나라에서 개최하는 운동회가 과연 지구촌 최대의 축제가 될 수 있을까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옛말, 결코 틀리지 않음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요즘입니다.